밤하늘 수많은 저 별 중에 하나가 된다면 내 맘 모두 모아 비춰줄 텐데.
네, 그리고 제가 볼 때 채연 양은 어, 마냥 저한테는 진짜 <laughs> 그냥 애기 같고 귀여운 동생 같았는데 사실 아이오아이 활동을 하면서 되게 성장해 있는 모습을 많이 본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냥 조그만 거 하나하나 약간 어른스러워진 면도 있고 그리고 뭐 약간 프로다운 모습도 <laughs> 많이 보이고요. 어쩌면 저보다도 더 많이 보여, 보였던 적이 있었거든요.
채연이가 저희한테 되게 미안했나 봐요. 항상 연습에 많이 참여를 못하고 그랬던 게 미안했나 봐요. 그래서 연습에 올 때마다 습득력이 엄청나게 늘어서 왔더라고요. 정말 저희한테 미안해하지 않아도 되는데 채연아 괜찮아.
왜 울죠? 이 좋은 날 왜, 왜 울죠?
음, 제가 느꼈던 거는 제 주변 사람들에 대한 소중함 이런 것도 너무 느꼈고, 어딜 가나 응원의 말씀, 저를 정말 도와주시는 선배님들도 너무 많으셨고 약간 마음가짐이 좀 성장한 것 같습니다.